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제 제육 특강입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창조주님 교육입니다. 제육 특강은 로마교황청 카톨릭 천주교는 창조주 하나님을 모시는 종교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창조주님과 하나님을 합해서 창조주 하나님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독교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로마 교황청은 카톨릭이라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고 창조주 하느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마 교황청은 창조주님 플러스 하느님 이렇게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하느님보다는 하나님을 많이 아시기 때문에 편의상 창조주님과 하나님에 대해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나 하느님이나 같습니다. 창조주님과 하나님은 어떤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나요? 이렇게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는 각자가 창조 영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창조주님은 하나님의 주인 되십니다. 즉 하나님이 창조주님의 지시를 받는 입장이지요. 하나님은 종이고 창조주님은 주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훨씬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그러면 창조주님은 누구신가? 창조주님은 수억 개 우주의 빛의 본체이십니다. 우리는 이 빛의 가장 강렬한 것은 태양빛을 알 수가 있겠는데 태양빛 자체도 창조주님입니다. 그러나 태양빛이 아닌 태양 자체는 태양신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지구에도 지구신이 있듯이 태양에도 태양신이 있습니다. 태양신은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에서 창조주님을, 창조주님의 빛을 발산하는 유일한 특별한 신입니다.
햇빛은 태양에서 발산하는 빛을 햇빛이라고 그러는데 햇빛은 창조주님 빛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촛불, 촛불도 창조주님 빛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늘 보는 전기빛도 창조주님 빛입니다. 그러니까 창조주님이 누구신가 하고 실제를 보시려면 여러분 가정에 전기빛을 보셔도 됩니다. 불빛, 모든 불빛도 다 창조주님 빛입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빛도 다 창조주님 빛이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성냥불빛도 창조주님 빛이죠. 올림픽에 성화 봉송할 때의 그 불빛도, 성화 불빛도 바로 창조주님입니다. 수억 개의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빛은 창조주님 빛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우주를 주관하는 유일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하나님은 익히 잘 아시리라 봅니다. 하나님이 실제 우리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인 유일신이나 태양신이나 다 창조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신으로서 창조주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인 유일신이나 태양의 태양신이나 모두 창조주님 지시를 받는 신으로 창조주님 자녀인 우리는 창조주님 자녀입니다. 우리 인간은 창조주님의 자녀인데 우리 인간, 즉 창조주님 자녀를 우리 인간을 위해 존재하는 신들입니다. 다만 하나님은 유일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우주를 주관하는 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카톨릭, 즉 천주교와 미션, 기독교는 전혀 다릅니다. 천주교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기독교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 중심 종교입니다. 천주교는 창조주님과 예수님을 동시에 믿는 종교입니다. 천주교나 기독교 모두 다 창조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종교입니다. 천주교는 창조주 하느님을 믿는 종교이고 기독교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종교이고 이제 이헌배가 창설하는 종교법인은 창조주님만을 믿는 종교입니다.
종교는 인간 각자가 마음에 닿는 대로 믿으시면 됩니다. 유일신이나 태양신들 그리고 모든 신들은 인간의 마음에 임재하십니다. 창조주님께서는 빛으로 인간의 두뇌에 임재하십니다. 인간이 신을 마음에 모시는 것은 인간 각자의 선택입니다. 인간은 신을 마음에 모실 수도 있고 신을 마음에 모시지 않는 무신론자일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인간이라 해도 모두 다 창조주님 자녀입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인간에게 종교의 자유를 주셨습니다. 창조주님께서는 인간에게 한 가지 계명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거짓말을 하지 마라 하셨습니다. 이 세상 모든 인간은 창조주님 자녀로 신보다 더 높은 주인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주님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신을 모시는 것이 아니라 신들이 창조주님 아들, 딸인 인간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분명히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신을 주관하는 창조주님 직계 자녀인 것입니다. 인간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을 두뇌에 모시고 각자가 유형세계인 지상천국에서 살다가 빛의 본체 창조주께서 계시는 천상천국 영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설정한 인간 창조의 프로젝트입니다. 인간 누구도 이 설정을 위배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인간이 지상천국 세계의 삶을 마감하고 천상천국 영계로 입문할 때에 인간은 자신이 모셨던 신이 있다면 그 신들이 주관하는 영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영계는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그 영계를 창조주님께서 주관합니다. 영계에는 지옥이 없습니다. 지옥은 신들이 인간을 주관하기 위한 설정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창조주님 뜻을 위해서 삶을 마감하고 영계 입문을 하도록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결국 인간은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육계의 삶을 마치고 영계 삶을 출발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실 영계는 바로 창조주님 빛의 세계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어떤 신앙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신앙을 하는 과정에 그 신의 주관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믿는 그 신앙대로 그 신의 영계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영계에 가시면 창조주님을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 강의 들으시느라고 어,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저는 세계지상천국 세계본부 지상통치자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덕경 이헌배 선샤인 우주지상천재 이헌배 창조주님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오일 피엠 일곱 시 사십오 분에 녹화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